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남 보성군에 있는 솔밭 해수욕장으로 유명한 율포 해수욕장에서 1일 여행 코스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승용차를 이용해서 율포 해수욕장을 오실 경우 내비게이션에서 율포 해수녹차센터 주차장을 검색하신 후 도착하면 여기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려면 기차나 버스로 보성읍에 오신 후 보성터미널에서 회천행 버스를 타시면 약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걷기 중에 점심으로 먹은 열량을 태우기 위해서 먼저 점심을 먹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보성식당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육볶음을 먹고 싶었는데 메뉴는 있지만 2인분 이상을 시켜야 하므로 안 된다고 하는군요. 백반을 주문했습니다. 백반의 주 메뉴는 생선 반마리, 그리고 밑반찬으로 깍두기, 콩나물, 젓갈 등이 나옵니다. 흰밥과 미역국을 포함한 가격은 9,000원. 점심을 먹었으니 이제 출발해 볼까요? 이 길은 남파랑 78 코스와 겹치는 길입니다. 율포해수욕장에 오시면 율포해수욕장 둘레길을 꼭 걸어보세요. 이 둘레길은 왕복 총 4.5km로 만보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오늘 길은 율포해센터를 거쳐서 다양울림촌, 명교해수욕장을 지나 군항마을까지 갔다가 다시 되돌아와서 율포해수욕장의 모래사장을 걷는 코스입니다. 여기 해안선을 따라 횟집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네요. 아, 여기가 수협의 율포회센터이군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우, 가을이 되니 어느덧 전어들의 축제가 시작됐군요. 저 수족관 속의 전어들을 보세요. 이곳에서 생선을 구매한 다음 2층에서 약간의 세팅들을 내고 회나 구이, 무침 등으로 식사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는 다양울림촌이라는 곳입니다. 다양울림촌은 전라남도 보성군 회천면에 위치한 농어촌 체험 휴양마을입니다. 이름 그 자체로 보면 차의 향기야 울려 퍼져라 라는 뜻을 담고 있는 듯합니다. 다양울림촌은 녹차밭과 바다를 동시에 즐길 수 있도록 조성된 아름다운 곳인데, 마을 뒤편에는 녹차밭이 펼쳐져 있고 앞으로는 보성만의 푸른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또한 다양울림촌에는 서편제의 발상지인 보재가 인접해 있어서 서편제의 역사와 문화를 체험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다양울림촌에서는 다양한 체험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녹차밭에서 녹차를 수확하고 녹차 차를 만드는 법을 배우는 녹차 체험, 서편제의 역사와 문화를 배우는 서편제 체험, 보성만의 바다 생태를 관찰하는 바다 체험 등이 있다고 합니다. 다향울림촌의 시설은 10개의 객실이 있는데요. 2인실, 4인실, 6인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식당에서는 한식과 양식의 식사를 제공합니다. 다향울림촌은 다향울림촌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예약하거나 전화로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는 명교해수욕장입니다. 전라남도 보성군 회천면 동일리에 위치한 명교해수욕장은 율포해수욕장에서 약 2km 거리에 위치하고 있으며 해수욕장 길이는 약 1.5km, 수심은 약 1 내지 2m입니다. 명교해수욕장은 백사장이 넓고 모래가 부드러워서 가족 단위로 즐기기에 좋은 해수욕장입니다. 또한 해수욕장 주변에는 그늘 아래에 휴식할 수 있는 정자들을 많이 만들어 놓아서 여기에 차를 세워놓고 도시락을 가져와 드시는 분들이 많더군요. 지금 같은 가을 초입구에서 그늘 아래의 정자에서 넓게 펼쳐진 가을 바다를 바라보며 도시락을 먹는 그 모습은 평화롭기 그지없습니다. 명교 해수욕장은 부산한 율포 해수욕장과는 달리 비교적 한적한 분위기입니다. 또한 해수욕장 주변에 캠핑장이 조성되어 있어서 캠핑과 함께 해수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해수욕장 끝자락에 아주 운치 있는 횟집이 하나 있네요. 깔끔하게 단장된 모습에 바로 발 아래 펼쳐진 드넓은 바다가 서로 잘 어우러진 외딴 횟집. 이름도 멋있네요. 태평양 횟집이네요. 여기에는 또 나이트 훈련 설비까지 갖추어진 야구 훈련장이네요. 어떤 단체의 소유인지 시설을 해놓고 그 시설을 임대해주는 시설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제부터는 반환점인 군항마을까지 바다와 농토를 갈라놓은 제방길을 걷게 됩니다. 머릿속에 엉켜져 있던 모든 잡념을 모두 날려버리게 해주는 한없이 평온한 바다와 갈갈이에 분주한 농토를 양쪽으로 번갈아 보면서 그냥 생각 없이 걷는 평화로운 길입니다. 참, 아까 그 가을 전어들이 다시 생각나면서 전어에 얽혀진 그 며느리 속담이 떠오르네요. 왜 하필이면 전어와 며느리를 엮었을까요? 전어 굽는 냄새가 나면 집 나간 며느리도 다시 돌아온다는 속담은 전어의 맛이 매우 뛰어나다는 것을 강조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전어는 지방이 많고 살이 오른 가을에 가장 맛이 좋은데 이때 구워 먹으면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이라고 하네요. 특히 전어를 구울 때 나는 그 냄새는 매우 강렬하고 유혹적이어서 코끝을 심하게 자극합니다. 그러니 전어의 맛이 집 나간 며느리조차도 마음을 돌려놓을 정도로 강력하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네요. 집 나간 며느리는 시댁과의 갈등이나 불화로 인해 가출을 결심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전어 굽는 냄새를 맡으면 함께 전어를 구워 먹던 고향과 가족, 그리고 그동안 먹었던 맛있는 음식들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 며느리는 다시 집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 속담은 한편으로는 한국의 전통적인 가족 문화를 반영하는 측면도 있습니다. 과거에는 시집살이가 매우 힘들고 고된 일이었기 때문에 며느리들이 시댁 생활에 적응하지 못하고 가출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속담은 그런 며느리들에게도 다시 집으로 돌아오라는 격려의 메시지도 한편으로 담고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물론 이 속담은 과장된 표현으로 실제로 집 나간 며느리가 전어 굽는 냄새만 맡고 돌아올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는 불가능한 일이겠지만 전어의 맛이 얼마나 뛰어난지, 그리고 가족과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얼마나 큰지를 잘 표현한 속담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제 저기 있는 저 다리가 반환점입니다. 여기까지 약 5,000 걸음이 되니까 돌아가면 만보가 되겠네요. 자, 이제 왔던 길을 다시 돌아갑니다. 생각 없이 평화롭게 걸었던 제방 뚝길, 그 뚝길을 다시 복잡한 것을 모두 정화시키면서 생각 없이 평화롭게 걸어갈 것입니다. 벌써 율포 해수욕장까지 되돌아왔네요. 여기에서 바닷가로 내려가 모래사장을 걷겠습니다. 넓고 깨끗한 금빛 모래사장이 여름의 혼잡했던 그날들이 언제 있었냐는 듯 출렁이는 파도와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는군요. 솔밭 그늘 밑에 아직도 캠핑하는 사람들이 꽤 있네요. 와, 이제 다시 차를 주차해 놓았던 율포 녹차 해수센터 주차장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둘레길을 걷고 나면 해수 녹차 센터에서 목욕을 해보세요. 목욕을 하면 피로를 풀 수 있고, 또 녹차 해수탕은 해수와 녹차 추출물을 섞은 온천으로 피부 미용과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목욕이 끝나면 1층에 있는 해수 녹차 센터에 들려서 해수 녹차도 맛보고 기념품도 구입해 보세요. 와우, 해수탕에서 목욕을 하고 왔더니 몸이 확 풀리면서 나른해졌네요. 이제 카페에 가서 휴식을 좀 취해야겠습니다. 보수 카페에 가서 바다를 바라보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보수 카페는 해수센터 바로 뒤쪽에 있는데 율포해수욕장 입구에 위치한 카페로 바다 전망이 매우 좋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주문하고 이제 커피를 들고 계단을 오르면서 2층으로 올라갑니다. 어우, 완전 나 혼자 전선이네요. 저 푹신한 소파에서 바다 보수 카페에서의 풍경은 또 다른 맛입니다. 이제 커피를 마시면서 항상 그랬듯이 VOA 뉴스를 듣고 두어 카드로 영어 단어를 공부한 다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행 어땠어요? 가을 전어와 푸른 가을 바다의 풍경, 그리고 금빛 모래사장이 여러분의 가슴에 잔잔히 새어졌기를 바라면서 언제나 즐거운 여행, 다음에도 또 같이 해요. 바이.